사람에게는 두려움이라는 기본적인 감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래에 대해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내 건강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우리는 알지 못하고 오늘 하루의 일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내 뜻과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경험으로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내면에는 기본적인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있지만 또한 두려움에 맞설 용기도 있습니다. 두려움과 맞선다 라는 것은 내가 스스로 나 혼자서 두려움을 극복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와 함께하는 공동체, 나와 함께하는 가족, 함께하는 순원들, 이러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주위에 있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어도 오늘 하루를 가족의 격려와 어, 동역자들의 어, 그 기도에 힘입어서 계속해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뜻인 것이죠. 어, 오늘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인 복음 전파 중에 당하게 될 여러 가지 핍박과 고난에 대한 두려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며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그 이유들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던 당시에는 훌륭한 랍비에게 배우는 제자들은 자신의 스승이 하는 모든 것을 따라 했습니다. 제자들은 스승의 모든 말을 따라 했으며 스승의 제스처라든가 이런 모든 행동도 따라 배웠습니다. 항상 그림자와 같이 스승을 따라다니며 스승의 말과 행동들을 모두 배우고 흉내를 냈던 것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제자가 스승보다 높을 수 없고 종이 주인 위에 있을 수 없다.
제자가 스승보다 뛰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스승의 말과 행동을 따라하는 가운데 이제 제자는 배우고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제자는 스승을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들 역시 예수님을 그림자와 같이 따라다니고 그렇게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비난과 모욕을 받으셨더라면 예수님 옆에 있던 제자들도 비난과 모욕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예수님이 먼저 복음 전파의 길을 가셨고 그 가운데 비난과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모든 비난과 모욕을 견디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즉 승리하셨더라라는 것이었죠. 제자들도 예수님만 이렇게 따라가면 비난과 모욕과 그리고 핍박이 있겠지만 그러나 부활의 승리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표대가 되신 주님께서 가신 길을 저희도 믿음을 가지고 따라감으로써 오늘 우리 앞에 놓인 수많은 인생의 어려움들을 예수님처럼 이기고 어, 승리를 경험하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앞서가신 예수님은 사람의 두려움이 대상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육신은 핍박할 수가 있으나 영혼은 건드릴 수 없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육체는 죽여도 영혼은 죽일 수 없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영혼과 육체를 한꺼번에 지옥에 던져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에게 있어서 사람은 두려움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왜입니까? 사람은 죽으면 흙으로 만들어진 이 육신은 흙으로 결국 돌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라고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핍박하는 자나 핍박을 당하는 자나 모두 심판주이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하기 때문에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유일한 심판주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천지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세밀한 부분까지 돌보아 주시고 채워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참새 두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에 따라 팔리거나 땅에 떨어질 정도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실 정도로 우리의 아픔과 고난을 속속들이 알고 계시더라라는 것이죠. 삼십일 절 말씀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돌보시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어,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어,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고 돌보시니 은이라 두려워하지 말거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더라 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렇기에 우리는 가장 작고 하찮은 것까지도 살피시고 세밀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만을 믿고 살아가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맡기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특별하고 존귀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가운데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는 예수님의 약속에 있으며 어, 능력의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그리고 담담하게 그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